유형편 페이지가 어디였더라? 십 페이지야.
어디에요? 뭐야?
유형편 십 페이지 삼십팔 번입니다. 유형편 십 페이지.
아, 유형편이에요?
네, 유형편이에요. 자, 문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는데
네.
너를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당연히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있을 겁니다. 몫은 큐엑스라고 불러. 나머지는, 나머지는 몇 차식일까?
음, 상수항?
그렇지, 무조건 상수지. 왜? 일 차로 나누면 그
앞에가 일차식.
그죠.
이하가 나와야 되니까 이거 무조건 상수항일 거야. 그래서 실제로 식을 보시면 여기는 알엑스라고 안 적혀 있어요. 그냥 알이라고 적혀 있어요. 괄호 열고 x가 적혀 있다는 거는 이거는 뭐 x에 관한 식입니다. 이걸 티내는 건데 어, 얘는 무조건 상수기 때문에 그냥 r 이렇게 적혀 있는 거지. 근데 이제 문제는 이상한 짓을 합니다. 뭐라고 할 거냐면, 자, x 에프엑스를 너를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눈 어, 몫도 찾아주시고요. 나머지도 찾아주세요가 질문입니다. 몫도 찾아주시고 나머지도 찾아주세요. 혹시 나 문제 잘못 적은 거 없어요? 근데? 괜찮아요? 내가, 내가 흘낏흘낏 보면서 적어가지고.
어, 네.
어. 자, 요거를 지금부터 같이 해볼 거야.
응.
네. 자, 그래서 일단 이 정도는 뭐라고?
왜 잠깐만요. 아, 제가 문제 풀고 답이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laughs> 그래? 자, 일단 이런 건 우리가 이렇게 한글 형태로 두지 않죠. 수학 시간인데 수식으로 바꿔 적을 거잖아. 적어볼게. 너를 수식으로 적으면 너를 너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이고 나머지가 R이다. 이렇게 될 거야, 그지? 어. 그리고 나서 다음 문장 보면 어씨, 근데 그 에프엑스를 나누는 게 아니고 엑스에프엑스를 너로 나눠주세요가 질문입니다. 너를 너로 나눠주세요. 그럼 이거는 에프엑스니까 우리는 엑스에프엑스를 먼저 적어볼 필요가 있죠. 엑스에프엑스는 그냥 x를 곱한 거예요. 곱해볼까요, 여기다가? x를 곱합니다. 분배해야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적어볼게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곱하기 큐엑스 더하기 r 곱하기 x. 아, 이렇게 적어볼 수 있을 거예요. 일단 x를 곱하라고 하니까 곱한 거야.
예.
문제는 이거지. 너를, 이놈을 이걸로 나눠주세요. 이걸로 나눠주세요. 이걸로 나눠주세요.
왜요?
응?
아니, <laughs> 드립이었어요.
<laughs> 아, 뭐라네. 자, 나눠볼까요, 그러면? 어, 이걸로 나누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최대한 묶는 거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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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 그리고 나머지가 또 blah blah 나올 건데, 이렇게 만들어내서 이 자리가 몫일 거고요. 이 자리가 나머지일 거거든, 그지? 이걸 찾아내면 돼요. 그래서 식을 봤는데 여기 좀 이제 비슷한 놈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 이거 보여? x, 이엑스 마이너스. 이거 얘랑 좀 닮았지? 이거 이만 뽑아내면 똑같지 않니?
어, 맞아.
어, 이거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이라고 쓸 수 있잖아, 그치? 이를 뽑아내면 똑같거든.
음.
어, 그럼, 어, 이거, 그럼 이건가? 이렇게 나머지 부분 있잖아. 이게 몫인가 그러면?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인가 보다. 어, 형태가 맞으니까, 그치? 라고 말하면 괜찮겠지, 그치? 돼요?
네, 돼요.
어, 된다고 하면 안 되는데.
어, 그거
황천길!
음, 음.
그
여기서 선생님 개소리 하지 마세요. 이렇게 가르쳐놓고 왜 저딴 말을 합니까? 라고 말을 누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치?
그러게요. 근데
이상한 거 없어?
아, 맞아요.
어차피 근데 이엑스 마이너스
그 x 앞에 x가 계수가 일이 아니면은 안 된다고 하시잖아요.
어. 어. 아, 그건 조립제법 할 때. 지금 조립제법은 아니고.
아,
봐봐.
아니 저거 이엑스잖아요. 위에 이거 아니에요?
이엑스 이거? 어? 이거? 자, 이거 몇 차식이야?
뭐야? 아니잖아.
일 차식이요.
이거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요. 아, 맞네.
계산해. 지금 내가 무슨 짓 하고 있냐면 이거 숫자로 예를 들어줄게. 내가 저번 시간에 숫자로 예를 들으니까 애들이 다 알아듣거든?
아, 아니 나누는
근데 이렇게 적어놓으면 꼭 식으로 가면 못 알아들어요. 아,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뭐였지 그때? 십칠로 하고. 십칠을 오로 나눠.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이잖아. 맞잖아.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해? 그럼 뭐, 뭐라 그래? 아, 선생님 나보다 말았잖아요. 말하라고 하잖아. 아니야? 이게 십칠은 맞지? 그러니까 식은 맞아. 이 등식은 맞아. 이건 참이야. 근데 이걸 오로 나눈 몫이 이고 나머지가 칠이다 라고는 말을 못하지.
그럼 어떡해요?
어떻게, 왜, 왜, 왜 못 말해? 왜?
나머지가 몫보다 커요.
어? 그렇지. 이거, 이거 뭐야? 어떻게 그래? 너는 더 나눌 수 있는데 나누다가 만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똥 싸다 끄는 거야 지금.
그러면은 그러면 저거를 저기다 놔둬.
아, 이게 안 돼.
어, 그러니까 뭐 해야 돼? 이 친구를 더 나눠야 돼. 자, 칠을 오로 더 나눠집니다. 몫이 얼마야? 일이고 나머지가 이인 거 맞아요? 더 나눠진다고, 더 나눠진다고.
네.
그럼 봐봐.
R 뭔지 어떻게 알아요?
어?
아니요, 그냥 하십시오.
어, 오케이. 자, 그럼 오 곱하기 이 그리고 칠이 이거라고? 칠이 오 곱하기 일 더하기 이라고. 그러면 아, 더 나눠지는구나. 아, 이게 진짜 나머지구나 라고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예.
자, 다시 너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해서 이 형태를 만들려고 애를 쓰는 거야. 그래서 어 뭔가 했어. 너로 하고 아 이게 몫인가 보다, 나머지인가 보다 했더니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해? 어 일 차인데? 어 이것도 일 차면 안 되는데? 이거 덜 나눴구나. 그럼 뭐 하자고?
얘를 저 나누면?
더 나누라고, 더 나누라고. 숫자랑 다를 게 없어. 식인 것뿐이야. 더 나눠야 돼. 자, 나눠볼게 한번. 알엑스를요 더 나눕니다. 뭘로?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더 나눠. 이건 나누다 만 거야 지금.
뭐라 쓸까?
R?
R. 그럼 어떻게 돼? 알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R 빼면 이분의 R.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오케이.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일단 지금까지는 이렇게 써. 아, 일단 여기는 이엑스, 큐엑스 그리고 알엑스는 뭐라고?
어, 맞았잖아. 아, 틀린 줄 알았네.
알엑스는 너로 나누면 몫이 R이고 나머지가 너인 수니까 이렇게 씁니다. 이 알엑스라고 하는 이 친구는 너로 나누면 몫이 R이고 나머지가 이분의 R이다. 인수이다. 이렇게 쓰는 거지. 그러고 나면 아, 여기 더 나눠지는구나 라는 걸 확인을 한 거지. 여기 공통인수 보이죠? 바로 인수분 해버릴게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었을 때 남는 게 뭐야? 이엑스, 큐엑스 당연히 있고요. 여기에 R이 더 추가되는 거지. 플러스 R. 그리고 더하기 이분의 R이 남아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다시 물어볼게.
와우.
너를 x, 에프엑스를 너로 나누면 몫이 너이고 나머지가 너이다. 이제는 괜찮아?
예.
이제는 괜찮지? 왜?
아, 진짜.
너 일 차, 너 상수. 아, 괜찮네. 어. 결, 그래서 결론? 아, 네가 몫이고 어, 네가 나머지구나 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
근데 보기 다 비슷하게 되어 있네요.
음, 다 비슷하게 생긴 거지. 어.
진짜 이만 붙어있으면 된 거였어.
자, 숫자로 할 때는 별로 어렵지 않잖아, 그지? 이렇게 있으면 애들이 개나 소나 어이씨 이상한 소리라고 다 알잖아, 그지? 식일 때도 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있으면 아, 이거, 이거 나누다 만 거야. 더 나눠야지. 더 나눠야지. 더 나눠야지. 더 나눠서 더 묶어야지. 까지 가야 제대로 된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
예. 와.
괜찮아요?
예.
네. 혹시 또 질문 못한 거 있는 사람?
어지러워라.
음.
우진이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아, 잠깐 이해 안 되는데 이해됐어요.
어, 아, 지금 괜찮아? 오케이. 안 되는 거 있으면 물어봐야 돼. 자, 이십육 페이지에 십구 번 문제인데, 어, 아까 이제 그 풀었잖아, 그치? 어, 원래는 이게 이렇게 푸는 문제다라는 걸 알려주고 풀었는데 그새를 못 참고 문제 잘못 적었어. 꼴찌 거든요.
음,
또 이상한 거 없지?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아, 이젠, 이젠 됐어.
없어요.
오케이, 이제. 어. 자, 의 값을 구하라. 그래서 일단 이게 나눗셈 문제로 당연히 안 보이죠? 왜냐면 처음에는 이 생각할 거거든. 얘 보고 뭐, 뭐 인수분해는 안 되지만 근의 공식 쓰면 x를 뭐 못 구할 정도는 아니야. 그래서 구할 수 있고. 근데 그 여기서, 여기서 혹하지 이제. 이거 대입하려고 그러면 어, 잠깐만 씨.
음, 음.
엄청 지저분한 숫자인데 막 세제곱 해야 되고 그러니까 못 풀 정도는 아니야, 그지? 뭐 시간만 충분히 있으면 풀 수 있는데 음. 이제 어떻게 하면 좀 잘 풀까가 문제거든. 그래서 너희가 이제 관심을 좀 가졌으면 하는 부분이 여기거든. 이 값이 영이라는 거에 좀, 어, 집중을 해서 줘. 저기가 영이야.
그러니까 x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놈을 제곱을 하고 다시 x를 더한 다음에 삼을 빼면 아주 깔끔한 숫자, 얼마나 이쁜 숫자야, 영이 나온다. 그러면 머릿속에 이 새끼 들어야 돼. 와, 이게 삼 차식이잖아. 그럼 내가 만약 이 삼 차식을 이걸로 뭐 나누려고 하면 나눌 수 있잖아, 그지?
근데 나눌 수가 없지 않아요? 어떻게 나눠요?
나눌 수 있지.
나눠주면은 나머지는 나오겠죠.
영으로 나눌 수는 없잖아요.
응, 나눌 수 있어? 그럼 뭐가 나온다고?
예?
뭔가 몫이 나올 거고요. 뭔가 나머지가 나올 건데 나머지 몇 차식일까?
나머지 일 차식이요.
어, 일 차식이거나 그 이하의 영 차도 괜찮아요. 상수도 괜찮아요. 일 차식이나 그 이하가 나올 거라고 여기는. 맞아?
왜, 왜, 왜요?
어? 자, 삼 차식을 이 차식으로 나누면 뭔가 몫이 나올 거고 나머지가 나올 거잖아?
아, 근데 얘는 어차피 숫자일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숫자는 영으로 못 나누잖아요.
아, x는 숫자가 맞죠? x는 숫자가 맞고.
그 말이 아니 그 아니에요. 그 저거 나누는 숫자가 영이라고 돼 있잖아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영으로 나눌 수가 없다라고 아 그 말에 하는.
음. 아, 뭔 말, 뭔 말이야. 뭔 말인지 이해됐어. 자, 그거는 뭐냐면,
얘가 그것 때문에 안 했는데.
자, 이게 는 영이잖아.
예.
는 영이잖아. 는 영이 없으면 얘는 뭐야, 그러면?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는 영이잖아, 지금은.
네.
없으면 어떠냐고. 그럼 x제곱 더하기 x 빼기 삼은 어떤 수야?
모르죠, 그건 어떻게.
모르지. 이 식 자체는 문제가 없어.
그러죠. 근데 저거, 저거, 저 조건 때문에 문제 되는 거잖아요.
이 식 문제가 없어. 어. 어, 문제가 없어. 문제가 없고, 어, 그리고 이제 네가 생각하는 게 이거야.
네.
만약, 만약 만약에 칠을 영으로 나눠주세요. 그럼 여기서는 그, 그 생각이 있죠.
그래요.
그 평소에 하던 상식에 따르면 영으로 나눈다는 개념은 없거든? 영으로 나눈다는 개념 없어요. 근데 음, 이건 있다고. 영으로 나눈다는 개념이 없는데 이거는 그 몫과 나머지에서 다루는 개념이 아니야, 이건. 영분의 칠 이런 숫자는 없어요. 정의하지 않습니다. 정의하지 않는데 그래도 이런 식은 가능하다. 칠을 영 곱하기 무언가, 물론 여기 무언가 얼마인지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쓰는 것 자체는 문제가 없잖아.
그, 그렇죠.
뭔 말인지 이해돼?
그렇, 그렇네요.
그러니까 내가 무슨 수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데에서는 그게 사실 영인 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렇긴 하네요.
영으로 나눠라 했는데 만약 그냥 나눠라가 문제면 그런 문제가 돼요. 영으로 나눠라. 영분의 칠. 오케이? 어, 그래서 몫과 나머지를 구한다라는 개념이랑 너희가 평소에 생각하는 나눗셈 삼을 이로 나눠요. 그러면 이분의 삼이라고 하잖아. 그거 말고 삼을 이로 나눴는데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라고 하면 이거 이로 나누면 몫은 일이고 나머지 일. 다르다고 이게. 둘 달라요. 삼을 이로 나누세요. 네, 이분의 삼. 이것도 말이 맞고요.
어, 저 저
삼을 이로 나눈 몫과 나머지는 이거라고요. 그러니까 둘이 다른 놈인데 지금 이제 원격이 그것도 헷갈린 거지. 영으로 나누라고? 말이 안 돼.
어,
아, 그건 맞아. 그, 그 나눗셈에서 그게 맞아. 근데 그거 말고 그 몫과 나머지라는 이 나눗셈에서는 괜찮아요. 영이어도 괜찮아.
신선하네요.
아, 신선하죠?
어, 신선한 충격이다. 아, 그것 때문에 저거를 삼으로 옮겼단 말이에요.
신선한 충격이죠. 아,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어, 근데 나도 되게 신선한 질문이었어. 나 지금까지 이런 질문 한 사람이 없었거든. 되게 신기했어. 영으로 나누면 어떡해요? 오, 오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 차이를 좀 알아주세요. 요게 너희가 생각하는 나눗셈은 이거였을 거고, 그때는 영으로 나눈다는 없는 수가 맞습니다.
네,
정의하지 않고. 근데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개념에서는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얘기를 해봅시다. 봐봐. 이거를 얘로 나눌 수 있을 거야. 그럼 이렇게 기역자 써가지고 이렇게 나누면 되잖아. 여기는 일 차니까 그 나름 좀 괜찮은 숫자가 올 거거든. 왜냐면 이 차보단 일 차가 낫잖아. 그리고 이렇게 쓰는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얘가 얼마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 빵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큐엑스가 날아가요.
네.
그냥 여기만 남아. 즉 우리는 원래 이 차식을 열심히 계산, 근의 공식을 써서 삼 차에 대입해야 되는 문제였는데 나눗셈을 열심히 하고 나면 이 친구가 곧 일 차식과 같다는 걸 알아낸 거잖아. 저 복잡한 삼 차식이 일 차식이나 그 이하, 일 차식일 수도 있고 삼 차식일 수도 있는데 그놈과 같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삼 차에 대입하는 것보다는 일 차에 대입하는 게 훨씬 편하지. x가 아무리 그지 같은 숫자일지언정 일 차에 대입하는 건 할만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런 생각이. 이게 빵이라는 걸 보고 이 생각이 들어야 돼. 아, 나눠가지고 목 부분 다 날려버리면 삼 차까지 갈 필요 없구나. 훨씬 더 간단한 식으로 대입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야 돼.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이제 나누자.
네.
자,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칠 엑스 더하기 칠을 뭐로 나눠라? x제곱 더하기 x 빼기 삼. 나눠봅시다. 이, 이엑스, 아, 이엑스네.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빼면 칠 빼면 마이너스 x 빼면 마이너스 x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엑스 일 더하기 삼. 뺐더니 사. 오우, 너무 좋은데? 여기가 사래. 여기가 사래. 그러면 어, 일 차도 아니네?
나머지 다 날라가.
일 차도 아니네? 그냥 숫자가 나와버렸네? 끝난 거지, 그래서. 아, 너는 뭐구나? 사구나. 가운데 다 날아갈 거니까. 너는 그냥 사구나. 정답이 사예요.
아, 아니 푸는 게 아니었구나.
음, 너는 그냥 사야. 음. 아니, 원래는 원래는 끝까지 갈 수도 있었어. 만약 여기서 열심히 했는데 일 차가 나오면 그때는 이거 근해공식 써가지고 그 일 차 나온 거에다 대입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 아, 어쨌든 그 삼 차보다 낫지 라는 생각으로 가는 건데, 얘는 이제 굉장히 감사하죠. 나머지가 일 차가도 아닌 상수항이 나왔으니까 그냥 사에서 끝나버린 거지. 그리고 대부분의 이런 문제들은 이런 걸 보통 어, 염두에 두고 문제를 내기 때문에 어, 보통은 뒤에가 상수항이 나올 거야. 아주 이쁘게. 음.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괜찮아요?
네.
오케이. 음, 그러면.